자, 오늘은 왔더벅 새로운 신화 캐릭터인 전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녀석은 근접 캐릭터로 앞에서 몸빵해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죠. 자, 이 녀석의 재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살기는 두 마리의 거대 딱정벌레를 소환해서 적을 공격하고, 각 딱정벌레는 적에게 705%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 1.2초 동안 기절시킨다. 자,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겠죠. 1.2초 동안 기절. 자, 게다가 현재 2성 찍으면서 특수 스킬 하나가 해제됐거든요. 돌격 자세로 전투에 진입하며 돌격 중에는 제어 효과에 면역이 됩니다. 앞에 탱커한테는 요 효과가 너무나도 중요하죠. 제어 효과 면역, 게다가 첫 번째 적과 충돌 시 멈추며 적을 넉백하고 물리 피해를 입히고 또 2.2초 동안 기절을 시킵니다. 기본적으로 적을 넉백하면서 적들을 뒤로 밀 수가 있고 또 기절까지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리 싸움에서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 5성 때 배우는 강타. 일반 공격이 32% 확률로 적에게 355%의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. 자, 그리고 8성 때 기절시간 플러스 1초 증가, 그리고 돌진 시 추가로 최대 HP의 42%의 보호막 획득. 요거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최대 HP 42%의 보호막? 자, 여기에다가 12성 때 HP 플러스 25% 증가, 마지막 16성 때는 넉백 효과 플러스 50%, 그리고 거대 딱정벌레 수량 플러스 1까지. 자, 요 녀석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. 전투 시작하게 되면은 바로 돌진하면서 적들 기절시키고, 스킬까지 쓰게 되면은 딱정벌레 공격 들어갑니다. <laughs> 요렇게 딱정벌레 두 마리 날리면서 다시 한번 갑시다. 자, 돌격하면서 기절 한번 입히고, 확실히 포지션이 너무 좋게 시작할 수가 있죠. 적들 뒤로 다 밀어 넣은 다음에 자, 딱정벌레 또 소환하면서 컷 완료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스테이지 밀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. 확실히 이 게임에서 이런 포지션을 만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. 자, 하지만 딜은 높지 <laughs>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탱커 3개를 배치하고 딜러 2개를 뒤에 배치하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영웅 도감 쪽에 가보면은 신화 근접 캐릭터들은 총 5개거든요. 이 중에 저는 관우랑 전위를 사용했는데, 솔직히 딜탱 면에서는 관우가 굉장히 좋긴 합니다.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전위를 무조건 사용해줘야 되는 상황도 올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 관우는 높은 딜과 유지력이 좋긴 하지만 처음부터 스턴 당하고 뒤로 밀리면서 시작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든 전투를 할 수도 있거든요. 하지만 전위는 그 주도권을 뺏어갈 수 있는 캐릭터죠. 자, 오늘은 요렇게 신화 등급의 전위 알아보며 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